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띠온이TV의 띠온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슈아님 출처인 청순 민트 물액기를 만들어 볼 건데요. 맞나? 일단 그거를 만들어 볼 건데요. 지금 옆에서 동생이 게임하고 있어서 컴퓨터 마우스 소리나 또는 타자 소리 날 수도 있는데 그 점은 정말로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일단은 만들 때 준비물은 물, 아모스 물풀, 거치대 좀 높이고 올게요. 네, 더 올리고 왔고요. 일단 아모스 물풀 이렇게 필요하고 또 베이킹소다, 섞을 도구, 섞을 것, 이거 집 청소하다 발견했어요. 책상 정리하다. 그리고 뭐가 필요하지? 아, 이렇게 하고, 아이클레이랑 물이 필요한데 저는 먼저 아이클레이를 물처럼 녹여줬어요. 이거 필요합니다. 만들어 볼게요. 네, 먼저 이렇게 아이클레이를 물에다가 녹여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뭉쳐지지 않게 거의 걸쭉함이 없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아모스 물풀을 넣어줍니다. 네, 죄송해요. 쓰던 거 쓰려고 했는데 쓰던 게 다 썼나봐요. 이렇게 아모스 물풀 4분의 1을 넣어주셔야 돼요. 카메라가 기운 것 같은데. 됐다. 이렇게 4분의 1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저는 좀 뭉쳐가지고 하고 다 섞어올게요. 네, 이렇게 다 섞어졌는데요. 이래도 뭉치면 안 되고요. 이제 소다를 넣고 소다를 넣고 한번 섞어줍니다. 그래도 안 뭉쳐요. 뭉치면 안 돼요, 이게. 물을 넣어줍니다. 저는 4분의 1을 넣었고요. 넣어주셨으면은 이제 암호수 물풀은 4분의 1 더 넣고 섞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아이고. 네, 다 섞어줬는데요. 다 섞으면은 이렇게 조금 점성이 생기실 거예요. 아, 그리고 아까 제 동생이 소리 브금 컴퓨터 게임 브금 키지 말라 그랬는데 잘못 들은 것 같아서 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까 컴퓨터 게임 소리 났을 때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소다를 넣고 뭉칠 때까지 섞어줍니다. 네, 일단은 뭉치긴 다 뭉쳤는데요. 다 뭉쳤는데 너무 뻑뻑해서 물을 더 넣었어요. 물 껌 같네요. 이렇게 화면상 봤을 때는 민트색인데 보다 더 조금 더 연해요. 좀 여기 <clears throat> 카메라상에서는 진짜로 파란색으로 보이는데 파란색. 손에다 먹고 잠깐만요. 네, 이렇게 <clears throat> 계속 끊겨, 계속 <clears throat> 일시정지 하는 점은 정말로 죄송합니다. 이렇게 손에도 절대로 안 먹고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슝, 이게 다 여기 빛이죠. 창문이 바로 여기 있어서 빛이 스탠드처럼 쫙 들어와요. 한번 불 꺼볼게요.
네, 지금 불을 끈 상태인데요. 불을 끈 상태에도 이렇게 햇빛이 들어와서 스탠드처럼 밝아요. 스탠드 저희가 안 샀거든요. 창문이 빛이 잘 들어와서. 근데 진짜로 이렇게 빛이 잘 들어와서 불을 끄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녁에는 켜야 되고요. 네, 이렇게 이때까지 띠온이TV의 띠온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꾹꾹 눌러주세요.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